영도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도 큐티를 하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멋있어요. 친구들, 그러면 오늘도 큐티아이 책이랑 색연필을 잘 가지고 왔나요? 그러면 우리 오늘의 말씀을 펼쳐볼까요? 오늘은 4월 3일 금요일이에요. 다 펼쳤나요? 그러면 우리 오늘의 제목을 읽어볼까요? 오늘의 제목은 가장 중요한 규칙이 있어요. 두 번째 말씀입니다. 친구들, 두 번째로 중요한 규칙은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러면 우리 기도 먼저 하고 큐티를 시작해봐요. 다 같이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큐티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규칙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그러면 오늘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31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을 따라서 같이 읽어봐요. 두 번째로 중요한 계명은 이것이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들보다 더 중요한 계명은 없다. 마가복음 12장 31절 말씀. 아멘. 친구들 다 읽었나요? 그러면 우리 밑에 페이지에 있는 태호랑 희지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짜잔! 얘는 희지고 얘는 태호라는 친구예요. 희지를 먼저 따라가 봐요. 짠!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희지는 예쁜 드레스를 생각하고 있네요. 그러면 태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따라가다 보면은 태호는 예쁜 집을 생각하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생각하고 있나요? 옆에 장을 같이 넘어가 볼까요? 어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규칙에 대해서 배웠어요. 첫 번째로 배운 규칙이 뭐였을까요? 맞아요. 첫째는 하나님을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사랑하는 것이에요. 오늘 배울 또 하나의 규칙은 다른 사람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나 자신을 가장 사랑하기 때문에 내 마음에 기쁘고 즐거운 것을 좋아해요. 이렇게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처럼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생각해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규칙이에요.
밑에 있는 그림을 같이 봐볼까요? 하나님을 밑에 하트가 있고 이웃을 내 몸처럼 밑에도 하트가 있네요. 이 두 가지의 규칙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규칙이에요. 친구들, 책의 맨 뒤를 펼쳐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이렇게 스티커를 떼주세요. 여기 사랑하라랑 밑에도 사랑하라가 있죠. 이 두 개를 떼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은 이렇게 두 가지 스티커를 떼왔어요. 짠! 사랑하라라는 말씀이 두 가지가 있지요. 친구들, 하나님을 밑에도 붙여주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밑에도 붙여주세요. 짠! 선생님처럼 다 붙였나요, 친구들? 잘했어요! 그럼 우리 어제 배운 말씀이랑 오늘 배운 말씀 두 가지를 생각해 볼까요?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이 두 가지 말씀을 잘 기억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기도해 볼까요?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하고 기도눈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해요. 하나님, 제게 주신 두 규칙을 마음에 새기고 늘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내 이웃도 내 몸같이 사랑하는 예쁜 영도 유치부 친구들이 되도록 약속해요. 그러면 친구들, 우리 내일 또 만나요. 안녕!